근데 이 첫 번째 자리에 봄이라는 것은, 이 본다는 이 인식은 둘이 아니에요. 굳이 말로 표현을 한다면. 그렇다고 이 말을 듣고서 이걸 둘이 아니게 보려고 막 기를 쓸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그냥 둘이 아니게 보려고 기를 쓰는 걸 머리로 기를 써도 안 돼요. 유의 조작을 안 돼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게. 어떻게 해야 이걸 둘이 아닌 하나로 보는지, 보는 나와 보이는 것이 둘이 아니게 이게 하나로 그냥 봄 하나만 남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방법을. 콱 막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버텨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화두가 들린 상태에서 화두가 버틴다, 화두를 들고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단 말이죠. 그래야 맨날 상으로 모양으로만 보던 습관이 한번 멈춘단 말이에요. 생각으로 풀려고 하다가 이게 왜 부처지 하고 생각으로 막 기를 쓰고 아니면 노력을 해가지고 어떻게 노력하다 보면 이게 풀리겠지. 그 노력과 분별을 다 쉬고 그냥 막혀 있는 거예요. 모르겠다. 모를 뿐. 오직 모를 뿐. 숭산 스님께서는 이 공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오직 모를 뿐이다. 모를 뿐이에요. 그냥 이게 어떻게 이게 부처예요? 알겠습니까? 알겠으면 된 거고 모르겠단 말이에요. 보통. 모르겠으면 그 모름에 딱 버텨야 된단 말이에요. 난 모른다. 머리로 알려고 하거나 노력으로 애써서 방법을 가지고 방법을 가지고 하는 건 노력을 통해서 어떤 원인을 제공하는 방법을 가지고 결과를 얻겠다는 거잖아요. 이건 그렇게 해서 다다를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다. 그럼 뭐 서울대 카이스트 뭐 공부 똑똑하고 아이큐 높은 사람들이 이걸 빨리 풀 수 있을까요? 상관이 없어요. 그거 하고. 불교 공부 오십 년, 삼십 년 한 사람은 더 빨리 풀까요? 상관없단 말이에요. 자기 분별이 탁 가로막혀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이 쉬어야 돼요. 생각은 안 되는구나. 모른다. 난 모르는구나. 그랬을 때 그대가 나에게 묻는 것이 곧 그대 마음이에요. 뭐 가지고 물어요? 마음이 뭡니까? 부처가 뭡니까? 도가 무엇입니까? 도가 무엇입니까? 이게 마음이잖아요. 도, 도, 이 뭐지? 이런 뜻을 따라가지 말고 도가 무엇입니까? 이게 마음이란 말이에요. 컵, 이게 마음이고, 유리, 이게 마음이고, 종이, 이게 마음이고, 부처 하든 똥 하든 똥막대기 하든 뜰 앞에 잣나무 하든 그 내용을 쫓아가면, 말을 쫓아가면 말의 내용은 다 다르잖아요. 뜰 앞에 잣나무하고 컵하고 다르잖아요. 그럼 모양을 쫓아간 거예요. 모양을 쫓아가지 않으면 컵 하든 똥 하든 그냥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그 모양을 쫓아가지 않으면 여기서 살아있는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